60대 이후 치매를 부르는 나쁜 습관 5가지. 요즘 따라 깜빡깜빡할 때 많지 않으신가요? 방금 뭘 하려던 건지 잊어버리고 냉장고 문을 열어놓고 멍하니 서 있는 순간, 그럴 때마다 괜찮겠지 하며 웃어넘기지만 사실 뇌는 우리보다 먼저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치매는 갑자기 찾아오지 않습니다. 매일 반복되는 평범한 습관 속에서 조금씩 뇌가 늙어가는 걸 느끼지 못할 뿐입니다. 첫 번째, 혼자 있는 시간이 너무 긴 경우입니다. 서울 노원구에 사는 김정희 할머니는 올해 72. 남편이 돌아가신 뒤 집안에서 말 한마디 안 하고 하루 종일 TV만 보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웃이 반찬을 들고 와서 이거 한번 맛 좀 보세요 하며 이야기를 건네자 그날 밤 이상하게 머리가 맑았다고 하셨어요. 대화는 단순한 말이 아니라 뇌의 회로를 움직이는 운동입니다. 말을 하지 않으면 언어를 담당하는 부분이 약해지고 기억을 저장하는 해마라는 기관이 덜 활성화됩니다. 실제로 하루 대화가 10분 미만인 사람은 치매 위험이 거의 2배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 하루 누군가와 10분 이상 이야기하셨나요? 가족과 통화 한 번, 이웃과 인사 한마디. 그 짧은 시간이 뇌를 깨우는 자극이 됩니다. 대화가 뇌 운동이라는 걸 잊지 마세요. 두 번째, 잠을 줄이는 습관입니다. 대전 중구의 박영자 씨, 올해 69. 잠이 줄어드는 게 자연스러운 노화라고 생각했답니다. 밤마다 스마트폰을 보다가 새벽 2시에야 잠들고 아침엔 피곤한 채로 하루를 시작했죠. 그런데 어느 날 딸이 엄마 요즘 말이 자꾸 끊기네? 하자 그제야 자신이 기억을 놓치고 있다는 걸 느꼈답니다. 그 후로 알람 대신 커튼을 열어 햇살로 일어나고 잠자기 전에는 조명을 낮추고 조용한 음악을 틀었어요. 낮잠도 20분 이하로 줄였더니 머리가 훨씬 맑아지고 기분이 안정됐습니다. 우리 뇌에는 글림프 시스템이라는 청소 기능이 있습니다. 이건 깊은 잠을 자야만 작동합니다. 그때 뇌 안에 노폐물과 베타아밀로이드라는 치매를 유발하는 단백질이 씻겨 나갑니다. TV 보며 잠드는 습관이 위험한 이유도 바로 이겁니다. 화면의 빛과 소음이 뇌의 청소를 방해하기 때문이죠. 잠은 뇌의 샤워 시간입니다. 줄이면 기억이 탁해지고 늘리면 맑아집니다. 세 번째, 매일 같은 루틴만 반복하는 겁니다. 부산 남구에 사는 송금숙 할머니, 71살. 매일 같은 시간 같은 길로 산책하고 점심 메뉴도 늘 비슷했습니다. 이유를 묻자 이렇게 말했죠. 그게 편하잖아. 새로 하는 건 귀찮아. 하지만 뇌는 새로움을 먹고 자랍니다. 같은 길, 같은 뉴스, 같은 반찬만 보면 뇌는 더 이상 배울 게 없다고 착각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손녀가 할아버지, 오늘은 반대 방향으로 가요 하자 억지로 다른 골목으로 걸었답니다. 처음 보는 꽃집, 새소리, 옆집 담벼락의 그림. 그날 이후로 산책이 재미있어졌고 기억력 테스트에서도 결과가 좋아졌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런 걸 신경가소성이라고 부릅니다. 새로운 자극이 들어오면 뇌세포 사이 연결이 새로 생긴다는 뜻입니다. 오늘부터는 커튼과 창을 먼저 열고 씻는 순서를 바꿔보세요. 양치를 왼손으로 해보세요. 그 사소한 변화가 뇌의 회로를 다시 열어줍니다. 네 번째, 운동을 미루는 습관입니다. 운동은 몸보다 뇌를 위해 더 필요합니다. 걷기만으로는 부족합니다. 팔을 흔들고 몸을 쓰는 동작이 뇌 자극에 훨씬 좋습니다. 광주 북구에 사는 이순자 할머니, 올해 68. 집에서 할 게 뭐 있어요 하던 분이었는데 TV 광고 시간 동안 팔을 들어 올리고 스쿼트를 3번씩 하기로 했습니다. 처음엔 귀찮았지만 일주일이 지나자 머리가 맑아지고 전화를 하면서 단어가 술술 나왔답니다. 또 전주에 사는 정남숙 할머니, 75. 기억이 자꾸 흐릿해서 걱정이야 하던 분이 하루 15분씩 팔을 흔들며 빠르게 걸었어요. 그랬더니 집중력 검사가 좋아지고 글씨체가 또렷해졌습니다. 운동은 뇌로 가는 피를 늘립니다. 그 피 안에는 BDNF라는 성장 인자가 들어있어 새로운 신경세포를 만들어냅니다. 즉, 운동할 때마다 뇌가 새 살을 얻는 셈이죠. 다섯 번째, 자신을 포기하는 마음입니다. 전남 순천에 사는 한미자 할머니, 올해 76. 남편이 세상을 떠난 뒤 아무 일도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손녀가 일기장을 하나 선물했어요. 할머니 하루에 한 줄만 써봐요. 그날부터 한 줄씩 적었습니다. 오늘 반찬이 짰다. 시장에 핀 국화가 예뻤다. 버스에서 만난 아저씨가 인사했다. 그 단순한 글이 머리를 깨웠습니다. 할머니는 지금도 매일 글을 씁니다. 기억력 검사를 받았더니 처음보다 훨씬 좋아졌다고 해요. 뇌는 배우길 멈추면 기능도 멈춥니다. 하지만 호기심이 있으면 나이와 상관없이 회복합니다. 악기 배우기, 외국어 한마디, 스마트폰 새 기능 익히기. 이런 자극이 뇌의 시계를 멈추게 만듭니다. 치매는 단순히 기억을 잃는 병이 아닙니다. 삶을 멈추는 병입니다. 삶을 즐기면 뇌도 즐깁니다. 오늘은 가족에게 전화 한 통 해보세요. 잠자기 전엔 조용히 눈을 감고 내일은 어떤 길로 걸을지 떠올려 보세요. 아침엔 새로운 골목으로 걸어보세요. 이 작은 행동들이 당신의 뇌를 내일도 젊게 만듭니다. 이 5가지 습관들만 변화시켜도 여러분은 치매에서 벗어나 건강한 삶을 유지하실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하루 1분, 건강이 최고다.